어떻게 하면은 독서 지문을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지, 자, 그런 부분을 파악하기 위해서 이론을 배우는 거, 그리고 그 이론은 앞으로 계속 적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글을 읽는다라는 것은 기본 원칙이 정보와 핵심에다가 줄을 친다. 너무 당연한 얘기죠. 근데 정보와 핵심에 줄을 친다라고 하는 이 부분에서 사실 여러분이 어떤 것이 중요한 정보인지 어떤 것이 아닌지를 그 파악하는 능력, 그것을 사실 우리가 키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정보는 결국 무엇이 어떠하다라는 것이 정보예요. 핵심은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거. 뒤로 갈수록 그럼 당연히 중요한 게 있겠죠. 그리고 중요한 문장 성분이 있어요. 당연히 여러 문장 성분은 모두 다 똑같이 중요하지가 않고요. 중요도가 따로 있어요. 뭐냐? 일단 서술어가 당연히 중요하겠죠. 한국어는 서술어가 중요한 문장, 그런 이제 문장 구조인데, 또 한 가지 특징은요. 목적어도 중요하고요. 주어도 사실은 중요해요. 왜냐? 선지를 만들 때 어떤 철학자들은, 즉 A라는 철학자들은 어떤 것을 주장하고 B라는 철학자들은 어떤 걸 주장했다라는 거 각각 주어거든요. 즉 누가 무엇을 어떻게 했다라고 하는 그 부분에 핵심 내용이 있는 것인데요. 여러분이 그것을 얼마나 잘 체크했는가가 독서 지문에서 오답을 줄이는 관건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각각의 여러분이 글을 볼 때요, 어, 어떤 목적이 있는지를 파악하기 위해서는요, 설명하는 것이 최종 목적인지 그걸 보시는 거예요. 설명하는 것이 최종 목적인 글은요, 주제가, 제목이, 결론이 무엇을 이해를 하는 것, 무엇 무엇의 이해, 무엇 무엇의 원리, 인공지능의 미래, 딥러닝, 미세먼지의 실체, 이런 식으로 뭔가 화제 자체가 정보를 주는 사실적인 정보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보를 이해하는 것이 목적이에요. 독자가 정보를 이해하게 만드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리고 이 경우에는요, 중심 문장이 하나에 있지 않아요. 전체적으로 있어요. 당연하겠죠. 설명문이니까요. 설명하는 글이라는 것은 결국 전체적으로 내용을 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락별로 특히 중심 내용을 꼭 요약해 주시는 것이 매우 필요합니다. 자, 다음은 논설문입니다. 그러나 논설문하고 설명하는 글이라고 해서 설명만 있거나 논설문이라고 해서 주장만 있거나 그렇지 않고요. 보통은 섞여 있어요, 내용이. 즉 설명을 하다가 마지막 단락에서 어떤 주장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 주장을 하기 위해서는 부분적으로 설명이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두 가지 경우가 섞어서 나타나지만 그 글이 설명문이냐 논설문이냐라고 판단하는 그 기준은요, 최종적인 거에 있어요. 최종적으로 우리가 그런 말을 궁극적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궁극적으로 어떤 것이 목적인가, 거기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궁극적이라고 하는 말, 그것을 생각하셔서 결국 즉 이 글을 쓴 사람은 이걸 왜 썼을까라고 파악하는 그것이 목적이고요. 논설문의 목적은 이거예요. 첫 번째, 행동을 바꾸게 한다. 행동을 바꾸거나 아니면 안 하던 것을 하게 만든다. 이런 것이 논설문의 목적입니다. 즉, 환경오염이 이렇게 심한지를 몰랐다. 나도 이제부터 무엇을 해야겠다라고 행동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생각을 바꾸게 하는 거예요. 이런 것도 논설문이 될 수가 있어요. 이런 것입니다. 통념이라는 게 있어요. 사람들은 흔히 전통은 오래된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나 사실 전통은 만들어진 것이다. 이런 주장을 했어. 그러면 이거는 아, 기존에 알고 있던 생각을 바꾸는 것. 그것도 최종적인 목적이 논설문의 요소를 갖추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즉, 행동을 하게 만드는 것, 그리고 생각을 바꾸는 것. 이거 두 개 다 논설문의 영역이다. 또 논설문의 경우는요, 어떤 글의, 글의 특징이 보통 설명문과는 달리 논설문은 마지막이 가장 중요해요. 마지막이. 그리고 주제를 찾으라고 한다, 제목을 찾으라고 한다 라고 한다면은요, 가장 마지막에 문장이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단락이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설득이 목적이기 때문에, 야, 여러분 이거 잘 기억해 주세요. 논설문은요, 설득이 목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보세요. 무엇 무엇은 나쁘다 이런 것입니다. 즉 어, 뭐냐면은 유학 사상은 뭐 문제가 있다. 예, 과학자에게 무제한으로 자유를 허락하면 문제가 생긴다. 만약 이렇게 한다 보세요. 학자에게도 사회적 의무가 있다. 이 말 있죠. 이런 것은요, 논설문의 주제가 될 수가 없어요. 왜 없느냐? 이거 왜 안 돼요? 라고 생각될 수 있겠지만요. 이 논설문은요, 자, 그럼 뭐라고 해야 되냐면은 그런 과학자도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한다. 여기까지 나오는 것이 논설문이다라는 얘기예요. 즉, 과학자는 사회적 책임에서 자유롭지 않다. 이거는 주제는 아니에요. 그 내용, 구체적인 내용일 수는 있어도요. 아시겠죠? 즉, 논설문의 주장은요, 결국 뭐뭐를 하자, 거기까지 꼭 나와줘야지만 그것이 논설문의 주제라고 할 수가 있어요. 옳다 그르다라는 얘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뭘 어떻게 하자까지 나와주어야 한다라는 거네. 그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청유형 명령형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요. 설득을 하기 위해서 뭔가 설명을 한다. 자, 이거 마찬가지입니다. 이 글이요, 지금 과학자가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한다라는 주장을 하려면은요, 과학자가 그렇지 않아서 생겼던 어떤 문제를 설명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가습기 살균제 사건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설명을 해서 이러이러한 문제 때문에 이러하다라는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설명문에서 설명문과 논설문이 합쳐져 있는 경우에도 최종적으로 이런 얘기를 하려는 것이 목적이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논설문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즉 글의 목적을 크게 설명문, 논설, 그것이 최종 목적 두 개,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있습니다.
세 번째 목적은요, 이것은 수필 그리고 교술갈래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수필 글은요, 문학 교과서에 들어가 있기도 하고 또 어떤 글은요, 독서 교과서에 들어가 있기도 해요. 이렇게 성격이 좀 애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문학 지문에도 나오고 독서 지문에도 나오는 성격이 있는 이유가 바로 수필은 두 가지 종류가 있기 때문인데요. 먼저 첫 번째는 경수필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경수필은요, 약간 좀 가벼운 이야기를 담고 있는 거예요. 가벼운 이야기. 즉, 가벼운 이야기라는 것은 나는 까치를 좋아한다, 모두에게는 상처가 있다, 신변잡기, 삶에서 일어나는 어떤 이야기를 하기 위한 것이 경수필입니다. 그러면 경수필은 독서 지문에는 잘 안 실리겠죠. 그 다음이 바로 중수필인데요. 이 중수필이 독서 지문에도 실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수필하고 논설문의 차이가 뭔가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겠죠. 중수필하고 논설문 차이는요, 논설문은 목적이 보다 뚜렷하게 생각이나 행동을 바뀌게 하는 그런 목적 자체가 되게 강하다면은요, 중수필은요, 주장을 하고는 있어요. 주장을 하지만 나라는 사람의 존재가 드러납니다. 나, 나라는 사람. 유일하게 이 수필은요, 작가와 화자, 즉 나예요. 나. 내가 겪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조선 독립을 위해서 노력하자라는 글을 쓰고 싶어. 나의 존재를 드러내지 않고 조선은 독립을 해야 한다라고 그 내용만 썼어요. 그럼 그건 논설문인데요. 아주 유명한 중수필이 있어요. 그 제목이요, 김구 선생의 나의 소원이라고 하는 유명한 중수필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그런 예라고 볼 수 있어요. 내 소원이 무엇이냐고 누가 나에게 묻는다면 첫째도 대한 독립이다, 둘째도 대한 독립이다 이렇게 말할 것이다. 나의 소원이라고 하면서 나라는 사람의 정체성을 드러내면서 주장을 했을 때, 그럴 때 그것을 중수필이라고 얘기한다는 얘기예요. 즉 논설문에서는 필자의 정체성을 드러내면 안 돼요. 대학 문과에서는 다 글쓰기를 해야 됩니다. 숙제라거나 시험이 다 글쓰기인데 본인의 이야기, 개인적인 사적인 이야기를 하면은 논설문이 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중수필이라고 하는 것은 논설문보다 좀 더 주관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여러 가지 다양한 어, 글을 보시면서 어떤 것이 여기에 해당하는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제가 이거를 왜 사진 찍어가지고 보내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이 체크하신 거를 보면은 어떤 친구는 아무것도 안 해요. 아무 체크를 안 해요. 그리고 어떤 친구는 되게 체크가 많아요. 이걸 비교를 해봤을 때 둘 중에 하나를 고른다면 차라리 체크를 적게 한 것이 더 낫습니다. 왜냐면 체크를 많이 하잖아요. 데카르트는 인간의 정신과 육체는 분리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렇지 않아요. 몸하고 정신은 연결되어 있는데 내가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줄을 치거나 이렇게 뭐 이렇게 왜 있잖아요. 왜 따라가면서 펜을 들고 이렇게 이렇게 긋는 사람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은요, 사실 이 행동이 더 중요하게 인식이 돼서 사실 읽는 거에 방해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치는 것보다는 차라리 적게 치는 게 좋다. 그러나 아예 체크를 안 하면은 안 돼요. 암기력이 아주 뛰어난 경우는 문제가 안 될 수도 있지만 문제가 쉬울 때는 상관이 없어도 어려울 때는 그때는 문제 푸는데 좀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학생들이 독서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다 읽고 나서 문제를 풀다가 다시 또 읽어요. 올라가서. 시간이 부족해요. 라고 나오는 거예요. 애초에 읽을 때 내용 전체를 장악하고 읽어야 되는데 하얀색은 종이, 흰, 검은 것은 글자. <laughs> 이건 알았는데, 즉 읽기는 되는데 우리 이걸 문해력이라고 해요. 문맹이라는 거는 아예 그 글을 읽지 못하는 걸 말해요. 근데 문해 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글을 읽고 이해하는 거예요. 한글은 되게 배우기 쉬워가지고 문맹률 굉장히 적은데 문해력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얘기를 많이 듣는단 말이에요. 네. 아이러니한 게 수능시험 독서는 정말 미쳤어요. 지문이 장난 아니에요. 굉장히 어렵게 되거든요. 그런데 그게 그 사람들의 문해력을 키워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학교에서 많이 독서를 시켜도 신문기사 같은 거 제대로 못 읽고 이상한 댓글 달고 <laughs> 그런 사람들 되게 많잖아요. 문해력이 떨어집니다. 글을 제대로 읽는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적게 표시를 하자. 그리고 내용을 스스로 읽으면서 아 그렇구나 납득하면서 읽어야 돼요. 이게 사실 되게 중요한데 여러분은 사실 글이 조금 어렵다 싶으면은 납득하면서 읽기를 어려워해요. 그런데 그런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뭐 어떤 글은 정말 너무 쉬워서 그런 분석도 별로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당연히 문제라는 건 항상 어려운 것과 쉬운 것이 섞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글을 읽을 때 진지하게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는 이 글에 대해서 누군가에게 설명할 수 있다. 여러분이 체크한 것들을 이어가지고 그 글의 내용을 요약할 수 있어야 돼요. 체크한 내용들을 엮어가지고. 그러니까 체크를 이상한 데다가 하면은 글의 내용이 요약이 안 되겠죠. 예를 들어서 한 페이지짜리 글이라면 여러분이 그 거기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줄을 쳐서 그것들만 연결하면은 그 글의 핵심 내용이 나온다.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연습을 좀 잘 안 하는 편이고, 건국대 시험을 보고 나서도 제가 느낀 건데 독서 지문은 정말 이제 생각을 어디까지 조금 더 하느냐 그 차이예요. 생각을 조금 더 많이 나아가느냐, 거기까지 생각을 못했느냐, 그것으로 이제 갈리거든요. 앞으로 여러분이 어려운 글을 읽을 때 당연히 또 대학 가서 어려운 글도 읽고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과 관련한 대비 방법이기도 하다라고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